좋은 아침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십오 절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사십육 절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사십칠 절 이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사십팔 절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자, 여러분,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뭐 사실 그 엄청난 어, 사건이죠. 어, 그리고 사실 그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의 표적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이제 마지막 표적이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가 정복됨을, 참된 생명의 역사가 시작됨을 보여주는 메시아 표적 중에서 최후의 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사건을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은 어떠했겠습니까? 예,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것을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밀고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더 엄청난 표적을 보면 믿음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믿음은 표적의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어, 마음에 정직하고 마음이 겸손한 사람에게는요, 작은 표적으로도 참된 믿음이 들어가지만 마음이 교만하고 마음이 거짓된 사람에게는요, 아무리 큰 표적이 와도 소용이 없죠. 그것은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듣고 모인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 산헤드린을 소집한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에 대한 예언을, 구약의 예언을, 그 중에서도 가장 믿기 힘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 예언을 그대로 성취하셨는데 그들이 지금 이 표적 앞에서 자신들의 잘못된 생각을 바꿀 의향은 하나도 없고요. 빨리 예수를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뒀다가는 모두 예수를 믿게 될 것이다. 아니, 맞으면, 메시아가 맞으면 믿어야죠. 그런데 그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면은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우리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그들이 걱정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지금 뭐 바리새인들은 약간 로마에 대해서 조금 약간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고요. 사두개인들은 어 약간 우호적인 어 이렇게 태도를 가지고 있고 하지만 결국 여러분 큰 틀 안에서는 로마와 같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와의 적당한 관계 설정을 통해서 자기 기득권들을 보호받고 늘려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들이 믿게 되면 자칫하다가는 로마가 어, 개입하게 되고, 그러면 자신들이 지금까지 일구어 놓은 모든 어, 자리, 모든 이익, 모든 세상의 안락함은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이 이들이 지금 예수를 제거하려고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라고 하지만 하나님 나라보다는 세상 나라가 훨씬 더 중요한 사람이었고요. 백성들의 목자라고 하지만 그런 백성들은 전혀 안중에 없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참 대놓고 예수를 이렇게 죽일 방법이 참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명분도 없고 지금 백성들이 믿는 것은 예를 들면 이단자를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처분하면 되겠지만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진 모든 표적들을 다 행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참 제거한다는 게 이게 참 뭔가 이 말을 꺼내기가 만만치 않은 상황이죠. 이때 예수를 제거할 논리적 명분을 아주 어 이렇게 확실하게 제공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오십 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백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오십일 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오십이 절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가야, 이 가야바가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된다고 하면 그 사람이 뭐 의인이든 뭐 그래도 그 사람 죽음이 헛되지 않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나라 살려야 되니까 죽여도 돼. 논리적 근거를 제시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자기들은 믿기 싫고 안 믿지만 성경에 있는 표적을 그대로 행했는데 그것 때문에 죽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아, 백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큰 유익을 위해서 죽어줘야 되겠습니다. 이 논리로 하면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대동단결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은 사실은 하나님이 악한 자라도요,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에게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의 입술을 빌어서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가야바가 그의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비록 그들이 음모로 예수를 죽이지만 그 죽음이 자기 민족을 위한 죽음이 되고 흩어진 모든 자녀를 구원하기 위한 죽음이 된다는 것을 이 말로 예언적으로 또 표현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삼 절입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오십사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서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오십오 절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더니 오십육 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오십칠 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아예 그 논리적 무장도 되었습니다. 아, 그가 뭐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우린 생각하기 싫어. 어쨌든 민족을 위해서라고 하면 뭐 좋은 사람이라도 죽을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되고 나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예수가 있는 곳을 신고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 북동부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에브라임이라는 어, 이 그 작은 에, 동네로 어, 피신을 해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 피신하신 이유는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함입니다. 이제 곧 유월절이 가깝고요. 당신께서 십자가 지실 날이 가까운데요. 제자들에게 아, 지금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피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이 놀라운 이 표적 앞에서도 결국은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서 예수님을 죽이, 죽일 방법을 찾아내고 또 그 일을 위해서 막 돌진하고 있는 악한 어, 사람들의 모습도 보게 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믿음을 또 심어주기 위해서 제자들을 돌아보시고 또 자기의 죽으심으로 자기 민족과 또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이 생기게 하실 기 위하여서 또 기꺼이 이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길이 무엇인지, 우리가 만약에 그 나사로의 부활의 현장에 있었다고 하면 이 일을 통해서 예수를 겸손하고 정직하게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일지 아니면 바리새인들에게 밀고할 사람일지, 정말 나에게는 겸손과 진실이 있는지 또 돌아보는 시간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clears throat> 정말 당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드러내는 표적, 정말 당신이 메시아이심을 확정하는 표적 앞에서도 믿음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뿐 아니라 도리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많은 무리들이 있음을 보면서 저희 안에 정직이 없다고 하면, 저희 안에 겸손이 없다고 하면 어떤 표적도 우리를 참진리로 이끌 수 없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주님, 저희를 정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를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하여서 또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서 희생당해 주신 주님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제자들에게 믿음 주시기 위해서 함께 하셨던 주님, 또 우리에게 믿음을 심어주시려고 하시는 주님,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믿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의 길을 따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이제 새학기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이제 개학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또 나라와 민족, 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위하여서 기도하는 자리에 또 오늘 저녁에 많이 오셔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우리 교사 세미나가 있습니다. 학부모님들 또 교육부서에서 수고하는 우리 선생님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시간 될 것입니다. 많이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